아래 그림을 보겠습니다. 모델링한 부품과 조립품을 3D 프린터로 출력하기 위해서는 STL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볼게요. 모델링한 부품의 파일 형식은 SLD PRT죠. 이 파일 형식을 STL 파일 형식으로 변환을 해야 돼요. STL 파일 형식으로 변환을 하게 되면 이 형상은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형상이 변환이 되는데요. 이 형상을 확대를 해보면 정점 그리고 모서리, 이 정점과 모서리 선들이 만나서 이렇게 삼각형 형태의 mesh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mesh들이 모여서 이러한 형상을 이루게 됩니다. 교재 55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삼각형 mesh로 이루어진 STL 파일의 형상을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크기가 작아지게 되면, 삼각형의 수가 많아지게 되면 형상의 이 품질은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에 반해 삼각형의 크기가 커지고 삼각형의 수가 더 적어지게 되면 이 형상의 품질은 낮아지게 돼요. 실제로 3D 프린터로 이 형상을 출력을 한다면 이와 같이 해상도가 거치거나 품질이 낮은 형상은 이렇게 각진 형태로 제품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STL 파일로 변환을 해서 저장을 할 때에는 해상도 양호 옵션으로 품질이 높게끔 저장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높은 품질의 제품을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